어깨뼈를 뒤로 모으고 어깨를 아래로 내리는 운동입니다. 양손으로 밴드를 팽팽하게 감아줍니다. 아래팔을 수직으로 세우고 팔꿈치를 직각으로 만듭니다. 팔꿈치를 뒤로 보내 양쪽 어깨뼈를 등 가운데로 모읍니다. 다음에 팔꿈치를 아래로 당겨 옆구리에 붙입니다. 이때 어깨를 아래로 내린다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 풀다운 한번 해볼까? 네. 자, 시작. 어, 팽팽하게 왼손 오른손 똑같이 잡고 자, 시작해 봅시다. 자, 준비할 땐 팔꿈치를 직각으로 만들고 날개를 가운데, 모, 날개 쭉쭉 가운데 모으는 거야. 자, 시작해 보자. 자, 하나, 둘. 자, 팔꿈치는 옆구리에 붙이고 하나, 둘. 팔꿈치 너무 올라가면 안 되고 조금 내린 상태에서 하나, 둘. 거기까지. 자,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아, 좋아. 둘. 다시 하나, 둘. 직각 유지하고 팔꿈치 너무 많이 올라가지 않게. 하나. 그렇지. 둘. 하나, 둘. 아주 좋아. 오, 너무 올라가지 않게. 시작. 하나, 둘. 여기까지. 다시 하나, 둘. 팔꿈치 옆구리에 붙여주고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잠깐만. 어, 선생님 좀 봐봐봐. 어깨에 힘을 좀 빼고 팔을 직각으로 한 다음에 이 팔꿈치가 옆구리에 붙이는 느낌이야. 다시 한번 해볼까? 시작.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좋아. 다시 하나, 둘. 팔꿈치 너무 올라가지 않게 하나, 둘. 내릴 때 옆구리에다 붙여주시고요. 둘. 좋아. 자, 하나, 둘. 속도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둘. 잠깐만, 너무 잘하는데 지금 딱 직각 유지하고 팔 모으지 않게, 그리고 팔꿈치 안으로 오지 않게 한 번만 열 개만 더 해볼까? 자, 가자. 시작. 하나. 자, 팔꿈치 옆구리에 붙이고. 자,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세 개만 더 하자. 하나, 둘. 하나, 둘. 천천히. 하나, 둘. 자, 그만. 밴드 풀고 손 가지런히 무릎 위에 올리고 시선 앞에 보고.